안녕하세요. 설코디입니다. 네, 깔끔하고 이쁜 셔츠입니다. 흰 셔츠인데 아, 필수로 하나 있어야 되는 상품이에요. 근데 얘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소재가 부드럽고, 네, 색상은 흰색인데 별로 비침은 없네요. 밑에 부분은 이렇게 면 처리가 돼가 있답니다. 소매도 이렇게 면 처리가 돼가 있고요. 뒷부분도 면 처리가 돼가 있어서 입고 벗기에 불편함이 하나도 없답니다. 옆에 지금 샘이, 얘는 약간 배기예요. 배기 바지고 앞전에 나왔던 바지인데 겐조 바지라고 배기가 적당하면서도 아주 예쁘게 나온 바지입니다. 뭐 흰 셔츠하고는 이렇게 청하고는 떼야 뗄 수가 없는 상품이 되겠죠. 네, 깔끔하고도 멋쟁이 소리 듣는 흰 셔츠랍니다. 제가 흰 셔츠 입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이 침이 하나도 없어요. 저 지금 안에 하나만 입었는데 이렇게 침이 하나도 없고, 배 부분은 이렇게 시보리 처리가 돼서 그냥 이렇게 딱 입으시면 되고요. 뒷부분도 그냥 이렇게 아주 편해, 전혀 비침이 없네요. 또 소매 부분은 소매 부분이 이렇게 처리가 됐는데 면이에요. 그냥 이렇게 딱 올려서 입어주시면 되고요. 깔끔하게 청하고 입으시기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 조끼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청우 입으셔도 되고요. 이 조끼 반응이 엄청 좋았던 조끼예요. 얘가 반응이 엄청 좋았던 조끼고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기에 아주 딱이에요. 티 위에나 셔츠 위에나 입기가 좋고요. 이렇게 앞에는 주머니가 있고 후드입니다. 소재는 얇은 프라다 소재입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망사해서 안에 글씨가 딱 돼가 있네요. 지금부터 이렇게 지금 제가 셔츠 위에 이렇게 입었답니다. 이렇게 입었을 때 네, 조끼가 뒷모습도 이렇게 예뻐요. 굉장히 가볍게 입기 좋은 그런 상품이 됩니다. 예쁜 청 자켓입니다. 이렇게 안에 체크가 주머니 체크고 단추가 이렇게 예쁘게 돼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돼가 있고, 얘가 단추를 딱 여미면 약간 이렇게 언밸런스 밑에만 약간 언밸런스 되도록 이렇게 돼가 있네요. 그리고 오픈해가 입으시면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자켓으로 입기가 아주 부드러운, 네, 소재가 얇으면서 굉장히 부드럽답니다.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답니다. 사이즈는 오 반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하네요.
네, 이거 청자켓이에요. 입은 상태에서 아주 편안하고 가볍고 좋답니다. 바지는 지금 요렇게 일자 바지하고 입어주셔도 아주 예뻐요. 일자 바지를 대니까 키가 굉장히 커 보이네요. 색상은 베이지고 사이즈가 오부터 얘는 팔십팔까지 나오는 바지입니다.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바지랍니다. 마 자켓. 네, 색상은 청색이에요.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소재고 포켓이 요리 하나 있으면서 아주 멋스럽고요. 소매 어깨 부분이 이렇게 널찌는 소매고 이렇게 쳐져요. 가수가 요래 있으면서 네, 뒷부분은 이렇게 할랑하게 앞부분보다는 뒷부분이 조금 이렇게 처지게 나왔답니다. 자켓으로 입기에 아주 좋은 색상이고 소재도 아주 좋아요. 시원하고 사이즈는 육십육부터 칠십칠, 팔십팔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제가 요 지금 청색 요 남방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 요 자켓, 네, 디자인이 요렇게 예쁘네요. 요렇게 제가 입은 모습이 요렇게. 예. 옆에 바지가 어, 면 백이에요. 살짝 백입니다. 얘는 살짝 백이고 뒤에는 요렇게 포켓이 요래 있어요. 여기 뒤가 또 포인트랍니다. 예, 바지는 아주 핏이 예쁘게 나왔고 바지는 현재로 제가 입은 바지 지금 예, 요렇게 포켓이 있어서 예쁘고 제가 지금 요 자켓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 자켓은 제가 지금 현재 입은 자켓인데 얘는 색상을 요렇게 입어주시면 색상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주시면 요것도 마린넨이에요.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소재고요. 자켓으로 입기 아주 좋아요. 이렇게 큰 주머니가 두 개가 있는데 아주 멋스러워요. 소매는 이렇게 그냥 걷어 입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뒤에는 박시하게 나왔고 지금 현재로 길이는 생각보다 크게 짧지는 않아요. 요 정도 길이고요. 요 포켓이 요게 매력이 있어요. 색상은 요 진베지고 제가 입은 거는 진베지고 얘는 그냥 베지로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제가 지금 현재 요래 입어보니 네, 오 반부터 칠십칠 반까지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네, 린넨 백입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자켓이에요. 하나 가지고 계시면 여름까지 외출복으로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은 소재입니다. 린넨인데 이렇게 힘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박음이 너무 예쁘게 나왔답니다. 색상이 모카 브라운색이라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얘는 박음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소재도 좋고 소매도 팔부라 외출복으로는 아주 완벽하네요. 카라 자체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나왔네요. 옆에 바지는 여기가 배기 바지예요. 배기 바지인데 적당한 배기. 제가 지금 이렇게 입었어요. 입었는데 이 배기가 많은 배기가 아니고 뒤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 어머니들 힙 이제 없는 분들 이렇게 커버 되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블랙하고 이렇게 두 칼라. 길이감은 요 정도. 사이즈는 얘 바지가 사이즈는 오부터 팔십팔까지 나오고요. 허리는 이렇게 공벤트가 아니랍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바지가 빠졌어요. 소재가 얇은데도 박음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네요. 이렇게 티사스는 지금 초코색인데요. 린넨이에요. 어, 얘는 사이즈가 오십오가 되고 육십육까지 가능한 사이즈고요. 색상은 티사스 색상은 이렇게 두 컬러가 나온답니다. 자켓은 제가 살짝 한번 입어봐 드리겠습니다. 얘는 외출복으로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아주 고급스러운, 네, 요 정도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요. 뒷모습도 이렇게 나온답니다. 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네요. 네, 프라다 소재인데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얘가 네, 통 배기로 보시면 되는데 적당한 배기예요. 할랑하게. 그렇다고 항아리 바지처럼 그래 늘어지는 않아요. 배기인데 좀 널쩍한 배기요. 이래 포켓이 두 개가 크게 있답니다. 검정색이라 포가 날라나 모르겠네. 밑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 우리가 얘는 이렇게 포켓이 두 개가 힙에도 포켓이 큰 포켓이 있어서 매력이고, 겨울에 우리가 이 바지에 안에 기모가 이렇게 팡실하게 들은 거 완전 인기 상품이었잖아요. 색상은 이렇게 두 컬러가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 이렇게 포켓이 이렇게 두 개가 힙에 굉장히 매력적으로 예쁘고, 블랙이라서 색상이 이렇게 표가 잘 안 날 것 같아서 제가 초록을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요.
정말로 만만하게 입기 좋은 바지랍니다. 사이즈는 얘가 사이즈가 오 반부터 해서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완전 인기 바지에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상품이랍니다. 그리고 얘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얘는 청랩 바지인데 완전 계속 반응 있는 바지. 얘가 속에 랩 바지가 하나 더 들어있어요. 요렇게 바지가 있으면서 앞뒤로 요렇게 스커트처럼 보일 뿐입니다. 뒤도 요렇게 돼가 있고요. 바지가 들어있고 사이즈는 오 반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하고 요런 포켓이 요런 포켓이 요렇게 딱 요렇게 있어서 양쪽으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옷이 굉장히 가볍고 시원하게 늦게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이랍니다. 티사슬을 제가 후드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가 완전 인기 있는 티인데 제가 놓치기가 아까워가지고 면이에요. 면끈이 요래 돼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조리개처럼 될 수 있고요. 얘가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어, 오 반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하고요. 이 면이 아주 부드럽고 이쁘게 나왔네요. 기계 세탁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얘는 지금 안에 받치기 아주 좋아요. 소매는 팔 부 소매랍니다. 요 조리개가 있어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답니다. 색상이 요래 세 컬러가 다 예뻐요. 지금부터 하나만 입기까지 아주 좋은 상품이 될 것 같아요. 데님 원피스예요. 아주 여성스러우면서도 발랄한 원피스랍니다. 사이즈는 오 반부터 칠십칠 반까지 되는 사이즈예요. 요렇게 칠십칠 반까지 되고 뒤에 요렇게 주머니가 요렇게 또 얌체같이 요렇게 예쁘네요. 네, 길이감도 요렇게 길게 나왔어요. 완전 여름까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데님 원피스입니다. 아주 예쁘답니다.